왕실 도자기의 본고장 광주. 최고의 도자기를 만드는 도공의 마음과 같이 살기 좋은 도농 복합도시를 만들기 위해 광주 시민들과 함께 땀과 열정으로 밝은 미래를 만들어가는 것. 여기는 광주시 의회입니다. 광주시 의회는 1991년 초대 의회가 개원한 이래 현재 제8대 전반기 광주시의회에 이르기까지 광주시의 발전과 시민의 행복을 위해 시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이를 대변하기 위한 길을 걸어왔습니다. 시민이 참여하는 열린 의정과 활력 넘치는 정책으로 현장에서 답을 찾는 역동적인 광주시의회가 시민중심 의회를 펼쳐갑니다. 광주시의회는 38만 광주 시민을 대표하는 의결기관으로 시민의 권익과 복리 증진을 위해 광주시에 필요한 역할과 책임을 다하고 있습니다. 특히 광주시의 예산안 심사와 행정사무감사를 통해 투명하고 믿을 수 있는 광주시가 되도록 신뢰 의정을 펼쳐가고 있습니다. 제8대 광주시의회는 지역구에서 선출된 9명의 의원과 정당을 대표하는 1명의 비례대표 의원을 포함하여 총 10명의 의원들이 시민과 소통하며 시민의 대변자로서 적극적인 의정활동을 펼쳐가고 있습니다. 지역을 대표하는 의원으로는 가선거구인 퇴촌면, 남종면, 남한산성면, 송정동의 방세환 의원, 주임록 의원,
광주시의 지속가능한 발전과 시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광주시를 위해서 제대로 일하는 쓰임새 많은 시의원 되겠습니다.
나선거구인 경안동, 광남동의 박현철 의원, 이미영 의원, 이은채 의원,
시민편, 주민편, 언제나 시민과 함께하는 광주시의회가 되겠습니다.
체온이 깃든 휴머니즘 정치를 하겠습니다.
시민과 소통하며 시민 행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선거구인 초월읍, 곤지암읍, 도척면의 박상영 의원, 현자섭 의원,
언제든 시민과 함께 광주 발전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시민들이 보다 나은 삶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선거구인 오포읍의 동희영 의원, 임일혁 의원,
풍부한 경험과 성실함으로 행복한 광주시를 만들겠습니다.
광주시 발전을 위하여 꾸준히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그리고 비례대표에는 황소제 의원이 있습니다.
함께하고 싶은 광주, 행복한 광주, 살맛나는 광주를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8대 전반기 광주시의회는 시민의 소중한 의견을 반영하여 적극적인 대안을 제시하기 위해 박현철 의장과 방세환 부의장을 중심으로 의회 운영위원회, 행정복지위원회, 경제도시위원회 등 분야별 안건을 의결심사하는 세 개의 상임위원회로 구성되어 서로 배려하고 화합하는 의정활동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그중 의회운영위원회는 동희영 위원장을 포함하여 총 5인의 위원으로 구성, 의회 운영에 관한 사항과 의회 사무국 소관에 관한 사항, 의회 관련 조례 및 규칙안을 다루는 업무를 수행하고 있으며, 행정복지위원회는 주임록 위원장을 포함하여 총 5인의 위원으로 구성되어 행정, 복지, 교육, 보건 분야 등의 조례안, 예산안, 청원 등에 대하여 검토 및 심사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경제도시위원회는 박상영 위원장을 포함하여 총 4인의 위원으로 구성되어 건설, 안전, 주택, 기업, 산업 분야의 조례안, 예산안, 청원 등에 대하여 검토 및 심사 업무를 수행하고 소관 사안에 대한 자료조사, 수집 등의 활동을 통해 정책 수립과 대안 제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제8대 광주시의회는 지역 주민의 소중한 의견을 수렴하는 현장 의정을 통해 다양한 조직 구성원들과 시민 간담회를 통하여 연구하고 대안을 제시하는 의정활동을 펼쳐가고 있습니다.
광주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8대 광주시의회는 시민이 주인인 시민 중심의 의정을 바탕으로 항상 시민 곁에서 배려와 경청으로 대안을 제시하고 신뢰받는 의정활동을 펼쳐나가겠습니다. 시민이 참여하는 시민 중심의 열린 의정, 현장에서 답을 찾는 현장의정, 시민의 권익보호를 위한 세심한 배려의정, 시민과 머리를 맞대고 함께하는 경청의정, 대안을 제시하는 연구의정을 펼쳐나가겠습니다. 항상 광주 시민이 행복하고 안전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시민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시민 중심의 의회. 38만 광주 시민과 밝은 내일을 꿈꾸고 함께 만들어가는 열린 의정. 언제나 광주시 의회가 시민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시민 중심, 행복 중심, 광주시 의회.